뭔 돈? 돈 없어.
돈.
돈 없어. 태풍 빨리 빨리 가서 놀아. 태풍아, 빨리 가서 놀아. 이제 돈 없어. 그 샀잖아. 이제 버린다 이거. 이거 버린다. 빨리 집에 가자. 돈 없어 아빠. 빨리 가서 놀아. 가희랑 놀아 빨리 가서. 아빠 간다.
아, 안 돼. 아빠 고장나, 이거.
고장나. 그럼 빨리 가. 네가 고장나고 있잖아. 빨리 가자.
응.
가희랑 놀아 빨리. 돈 없어. 태풍아, 이거 아빠가 해줬잖아. 이거 사줬잖아.
아빠.
아빠 이거 버린다. 이거 그러면 버린다.
이거 하래 배간데.
아빠 돈 없어.
아빠 이거 하래.
돈 없어. 아빠 다 썼잖아. 그럼 이거 줘. 이거는 돈을 바꿔올게. 이거 바꿔올게. 이제 필요 없지?
필요 없어.
이거 필요 없어?
어, 필요 필요 없어.
너 장난하냐? <laughs> 뭐야? 그럼 이거 아빠 갖는다.
필요 없어. 응.
그럼 이제 아빠 태풍이 이제 뭐 안 사줘?
나 필요 없어.
안 돼. 어, 빨리.
나 필요 없어.
필요 없다. <laughs> 야, 이리 와봐. 봐봐, 이거 태풍 이거 봐봐, 이거 봐봐, 이거 봐.
어, 필요 없어.
야, 뭐가 필요 없어? 이게 더 필요해?
이거 필요해.
돈이 없어.
어, 이거 필요해. 이거 필요해.
돈 줘. 태풍이 돈 줘. 돈 줘. 돈 줘, 돈.
아빠.
빨리 가서 가희랑 놀아.
응. 응.
돈 없어.
응.
뭔 돈?
돈.
돈 없어!
돈, 돈.
없어!
아, 저, 이거 필요해. 이거 필요해.
가 놀아, 가 놀아.
안 돼. 이거.
야, 너 혼날래?